막국수 곱빼기가 5,000원이라고요? 저렴하지만 든든하게 초가성비 점심 소개 프로젝트 싼맛웨이입니다. 눈 내린 날이지만 오늘은 시원한 음식이 끌립니다. 동여의도에 위치한 이곳 막국수가 가성비 넘치기로 소문났다고 하네요. 가게 간판부터 예사롭지 않습니다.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높은 층고에 내부 테이블은 5개. 메뉴판부터 볼게요. 메뉴는 딱 3가지. 물막국수, 비빔막국수, 만두. 이곳의 특징, 곱빼기와 보통 가격이 똑같대요. 이게 말이 되나요? 사장님이 돈 벌 생각이 없으신가 봅니다. 쫄깃한 메밀을 삶고 시원한 동치미 국물 추가, 양념장과 계란과 토핑을 툭툭 한 그릇 완성. 드디어 음식 등장. 우와, 보통도 양이 상당히 많은데요. 비주얼 한번 감상하고 가실게요. 놀랍게도 계란 토핑 하나를 다 주시네요. 보통 반쪽만 주는 거 아시죠? 맛은 어떨까요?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물막국수 면발은 쫄깃쫄깃, 새콤달콤하고 담백한 맛이 일품이네요. 추운 겨울에도 잘 들어가네요. 젓가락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. 비빔도 한번 맛볼게요. 우와, 이게 무슨 맛이죠? 맛이 그냥 미쳤습니다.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먹어봤던 막국수 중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쫄깃한 면발에 참깨향이 가득한 양념이 정말 예술입니다. 사람들이 비빔막국수 맛집이라고 얘기한 이유가 있었네요. 만두도 한번 먹어볼게요. 찜기에서 막 나온 촉촉한 겉면의 만두소는 갈비만두 느낌이 나네요. 3,000원에 이 정도 양이면 너무 훌륭합니다. 그리고 겨울 계절 메뉴 떡만둣국도 6,000원에 맛볼 수 있어요. 영업시간은 아쉽게도 3시간이에요. 오전 11시에서 오후 2시까지만 영업한다니 참고하세요. 오늘도 정말 잘 먹었습니다. 싼맛웨이 다음 주도 찐 가성비 맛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.